골프장에서 최고의 그립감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3장 세트 아쿠쉬네트코리아 풋조이 카브레타소프 CABRETTASOF 남성 프리미엄 양피 골프장갑은 부드러운 천연 양피 소재로 제작되어 손에 착 감기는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두꺼우면서도 쫀쫀한 소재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non-slip 기능으로 안정적인 스윙을 도와줍니다. 여름용과 겨울용 모두 사용 가능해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으며 손에 잘 맞아 푹신한 느낌까지 선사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고급스러운 품질로 만족도가 매우 높아 많은 소비자들이 품질과 그립감, 내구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튼튼한 양피 장갑으로 골프 실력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